중국인들이 워낙 많으니까. 아, 배그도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아, 근데 아까 방 입장했을 때는 핑이 50 이랬는데 게임 들어오니까 70, 80 이렇게 올라가네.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근데 이제 막 한국 스트리머 분들도 적응을 못해. 거기 이제 중국인들이 다 꽉 차 있을 거라서 all kill이 잘 되면 <laughs> 그거 다 이제 중국 출신 대린이들입니다. 대린이들. 짜장 먹고 자란 대린이들. 예, 맞아요. 올드 유저들은 딱 자리를 지키고 거기서 이제 신입 유저들도 많이, 신규 유저들도 많이 받아들이고 그래야지 커지는데, 아, 이거는 지금 무슨 방향으로 가는지 모르겠어. Matchmaking 개선이라고 패치를 했는데 전혀 개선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걔네 생각이 너무 단순해. 이게 같은 지역끼리 묶이면은 걔네들끼리 잘 놀겠지 했는데 같은 지역끼리 묶이면 거기서 피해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우리가 서버를 바꾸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했나 봐. 어디야 살인마? 어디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매칭 시스템을 개선하려고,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제가 한국 살인마인데 제가 만약에 뭐 중국이나 아니 뭐 워싱턴, 뭐 베를린 이런 데 가서 이제 살인마 하면은 저희 이제 서버랑 그쪽 서버랑 워낙 안 맞으니까 핑 엄청 튀거든요. 걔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거 막는 개념으로 그냥 이제 니들은 니들끼리 해라, 니들 이웃끼리 해라 그랬는데, 아, 1인용이니? 어디야? 1층이구나. 진짜 너무 쓸모없는 패치가 되어버린 거죠. 이제 우리나라가 인터넷이 진짜 빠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끼리 다 하면 좋은데 여기 일본이 섞고, 일본도 근데 그나마 아이디만 비교해서 빠른데 이제 러시아 들어오고 타이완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이제 짱깨 들어온 순간 게임 끝났죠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짜장 범벅이 된 거지 서버가. 짜장 국물을 확 뒤엎어버린 거지.
망했어, 망했어. 서버는 이제 망했어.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핑 테스터기 아니겠습니까? 생존자들의 must eat 아이템, 필수 eat 아이템. 뭐야, 탈출했네? 맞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시선 끌어주고. 나한테 오니? 뭐 헥스루인 그런 게 있었나봐. 헥스루인이란 그 막 쓰리로그 헌터 막 그런 게 있었나봐. 맞아, 살인마 이제 보지도 못하고. <laughs> 짬밥이야. 비유 너무 적절한데. 짬밥, 짬통, 짬타이거. 늦었죠? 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너무 티났다. 너무 티났고. 근데 이 아이디가 엔젤인데, 아이, 또 천사는 또 살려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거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핑 테스터기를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그래서 살인마의 핑을 무조건 확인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즘 캠핑 안 하는 게 없어. 이제 아시아 종족 특성인가 봐. 캠핑하는 거 억지로 시계로 살리니까 이제 티캠하고 앉아있네. 아, 뭐야 이게. 아휴, 그러려니 해야지 뭐 어쩔 수가 없네. 무조건 죽이고 싶다는데.
반가워요 물결표.
반갑습니다.
Gloomy 님.
글루미 땅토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땅토스님 맞죠? 땅토스 반갑습니다. 발전기 하나 남았는데. 우리 엔젤 천사가 죽었다. 뭔가 의미심장한데? 천사가 죽었다.
이제 핑 테스트기 없으면 게임 이제 못해요. 저 아까 오전에 핑 테스트기 없이 했다가 렉 오지게 걸려서 막 계속 죽어가지고 제 스스로가 너무 답답해서 껐거든요, 그냥. <laughs> 캠핑하는데 이유가 있겠습니까? 사만이든 대린이든 다 똑같죠. 근데 지금 핑 80인 거 보면은 짱깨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안돼 안돼, 나 약병이야. 짱깨까지는 아니고 타이언 아니면 일본 정도인 것 같아. 짱깨는 100단위로 넘어가요, 아예. 100, 200, 300, 400 아까 이렇게 넘어갔어. 살인마 유저들은 요 매칭 개선된 게 좋나? 별론가? 위에 깔았네. 어우, 다행이다. 저기 목적이 올라가면 안 되잖아, 절로. 오케이, 난 일로 올라갈게요. 저쪽이랑 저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 발견. 맞아, 짱깨들도 컴퓨터랑 인터넷 삭제 좋은 애들이 있어, 분명히. 근데 거의 없어. 그거 없다고 보면 돼, 사실. 물론 있기야 하겠지. 근데 없어. 없는 거야. 그건 없는 거야, 그거는. 저 앞에 이제 한 명이 뛰어간다. 아, 게임하기 힘들다. 나가도 되겠지? 근데 한국인들이 그리워, 이제. 막 한국 살인마들은 막 직처 쓰고 막 어떻게든 죽인다고 하고 막 그래도 적어도 핑은 좋았단 말이야.